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다. 이것은 손에서 나는 소리. 이것은 나의 손에서 나는 바람을 가르는 소리. 아, 힘들다. 얍. 휠체어 어딨지, 휠체어? 이 아저씨는 또 누구야? 제이슨?
What the hell is going on here? Oh my God, you're just in time.
무슨 일이야, 제이슨? 맙소사, 맙소사.
They're gonna die if I don't get them some food.
당신 제때 잘 왔어요.
You're feeding them?
나 이제 곧 죽는 줄 알았는데.
Give them a chance and they'll rip you to pieces.
당신 뭐하고 있어요?
They're hungry, and they're my family.
도망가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 배고파요.
I mean, what if they find a cure when this is over?
그러니까 우리 가족이었는데 저렇게 됐어요.
I can't just leave them.
뭐 좀 먹여야 될 것 같은데 저 사람들을 두고 갈 수가 없어요. 와.
Look, it's great that you still got hope and you love your family, but is this really helping?
이봐요, 이봐요, 이봐요. 그래요. 당신이 생각하는 게 뭔지는 알겠어요. 가족에 대한 사랑. 하지만 이건 좀 아닌 것 같...
What else am I supposed to do? Let them die?
그래서 뭐 잘못했다고요? 나보고 같이 저들을 죽게 냅두라는 거예요?
Listen, they need fresh meat, but only a little for my mom.
이봐요. 잘 들어요. 저들은 신선한 고기가 필요해요. 하지만 어떻게 해요? 저는 제 몸을 잘라서 줄 수밖에 없어요. 우리 엄마라고요, 저 사람은.
I can't let them down. And anyone still here is as good as doomed, right?
날 좀 어떻게 해줄 수 없어요?
But a cure later, that might help.
얘는 어떻게 해야 돼? Bring Jason meat. 고기를 갖다 주라고? 아니, 고기가 어딨어? 아, 나 미친. 아니, 고기가 어딨어? 아니, 잠깐만. 그냥 이거 같은데? 설마.
My mom.
어, 안 되나? 아, 미친. 아. 아! 아! 고기 없나? 빽빽. 아니, 고기가 어딨어? 도대체. 살다 살다 좀비 고기를 다 구해주고. 살다 살다 내 별짓을 다 해보는구만. Family style dining. 가족적 저녁 식사. 아이, 미친.
좀비 손 잘라줘야 되나? 아니면 식당에 있는 고기 갖다 줘야 되나? Incoming! 식당 가서 고기 갖다 줘야겠다. 아, 그 식당 너무 먼데, 근데? 그 식당 너무 멀지 않아요? 그 식당은? 뭐 있나 어디? 아, 플레이스테이션 XBOXONE 사셨다고요?
This is so messed up.
아, 비극 발견. 부악. 뛰어서! 빡! 이거 갖다 주면 될래나, 이거? 아! 와우! 와! 좀비가 소리를 지른다. 여기 뭐 있네? 야, 또 곰이야? 잠깐만. 미친, 야, 곰돌이 왜 이렇게 많아, 종류가? 곰 성애자야? 이제 곰은 지겹다. 곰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 이 게임. 곰 말고 좀 신선한 거 없나? 여우나 뭐, 그런 거? 완전 곰 성애자야, 게임이. 곰 성애자가 한 집에 있어. 아! 얍! 어! 저 집에 가서 마무리 짓자. 이 고기 주면 되겠죠, 이거? Chunk meat? Meat 맞잖아. 이 정도면 신선하지 않나?
I can't let them down.
아, 이거 안 돼?
And anyone's...
진짜 그냥 고기 같은데? 고깃집 가서? 식당이 어딨냐? 아유, 씨발 미친! 식당 가서 내가 씨발 고기를 구해주고 생겼어, 씨. 나 먹을 것도 없네, 씨발. 쌍놈의 새끼 그냥 주는 대로 처먹지 그냥. 자, 고기를 구해볼까요? 집에서 찾아보라고요? 집에 없대요. 식당에 가야 될 것 같은데, 고기 있는 데가 식당 같은 데 있잖아요. 보면은. 칸달리나님 별풍선 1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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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가 어딨지? 여기 있나? Bring Jason meat니까 진짜 고기를 갖다 줘야 돼. 이거 뭐야? 아, 이 페인트구나. 고기가 아니라. 이거 들고. 고기 없나? 고기? 그 집에 주방에 가보라고요? 있을까? 야, 여기 있다, 여기. 바이트앤불. 이거 아니야? 여기 있다! 고깃집 왔다, 고깃집. 미친, 고기다. 다 처먹어라, 개새끼야. 안 먹기만 해봐라. 그지 같은 새끼. 너 뭐 버리고 가지? 다 처먹어라, 다. 한 5개 갖다 줄게. 쌍놈의 새끼. 트레직이, 여기 트레직이 어떤 거길래 안 찍히지? 아, 저 XBOXONE 샀을 때 배송이 언제 왔냐고요?
Oh, come on. Come on, Nick, run.
왜 이렇게 맨날 <laughs> 물어보는 게 많어? 왜 이렇게 궁금한 것들이 많으셔? 배송은 제가 하는 게 아닌데 거기다 물어보셔야죠. 제가 어떻게 알아요? 제가 만약에 뭐 저는 하루 걸렸어요 이러면은 하루 만에 안 오잖아요 이럴 거잖아. 난 다 알고 있어. 난 안 낚여.
Son of a bitch.
외국에서 오는 거면은 외국에서 알지 않을까? 고기, 야 새끼야, 고기다.
Oh, thank you. Thank you. Mom, I'm not a disappointment.
와, 존나 좋아하네.
I got you what you needed.
레벨 34야? 대박. 보통 한 일주일 생각하셔야 될 텐데, 해외 배송. 미국에서 오는 거면 대략 일주일. Talk. 다 끝났어? 얘 또 뭘 해줘야 돼? 제이슨, oh thank you mom, see I'm not disappointed. I got you what you needed. 대박. 저 진짜 또라이구나 저것도. 근데 한번 그 배송을 어디서 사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거는 그쪽에 물어보시는 게 빨라요. 그리고 저거 뭐지? 원산지 표기랑 원산지 USA 표기랑 그 gift로 해서 달라 그러면은 아마 custom clearance도 세관도 좀 퍼센테이지 적게 먹고. 뭐야, 버그냐? 저는 400불 넘는 거는 거진 다 통관 멀쩡히 했었는데 400불 미만짜리가 엄청 잘 걸리더라고요. 오히려 훨씬 잘 걸렸던 것 같아요. 좀 그런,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야, 이거 또 뭐 있다. 멸리를 또 있을 거야. 또 어디요 가면. 어디로 가야 되지? 막 이렇게 게임을 이제 이것도 이제 방송이라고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할 때마다 질문을 주시면은 참 애매한 게 많어. 이걸 이게 뭐가 맞는 건지 저도 잘 모르다 보니까. 아니, 못 가네. 아, 여기 있구나. <clears throat> 유럽계 아마 220V 될 거예요. 유럽계. <clears throat> 미국 건 110V고.
와! 야, 미친! 날아갔어, 야! 아이, 그냥 날아갔네, 저 멀리. 와하! 옙. 여기도 뭐 있나 보다. 와, 뭐지? 파이팅 글러브? 비극도 있는데, 비극? 비극은 어딨지? 아이고, 글러브 사라졌네. Pogo stick. <laughs> 아! 대박.
Really?
또 뭐 있지? 점점 이제 무기가 없어지는구만. 야, 미친. 야, 이게 이런 데 있어? Toy spirit gun? Toy bomb.
That'll do.
아이, 똥총. 아, 이런 똥총을 봤나? 문 잠겼네요, 여기도. 어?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 그냥 하나 만들자. 좋다.
Yes!
어, 휠체어도 있어. 대박. 와! 곰 들고, 휠체어 들고, 휠체어 들어. 휠체어, 휠체어. 휠체어 들어. 친구야, 휠체어 들어. 아, 미친. 들라고. 아. 들어, 들어, 들어. 밀지 말고, 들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리고, 섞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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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좋네. 챙겨, 챙겨. 집어넣어 이제. 챙겨. 아, 미친, 이거 들고 다니질 못해. 휴대성이 안 좋구만. 휴대성이. 휴대가 불편한 단점이 있네. 없네 여기. 이 건물 위에 있나 보네. 오디오 막 리듬 타요 오디오로. 아이고야, 큰일났다. 고기 좀 맛있는 건데. 오! 네, 설렘님 어서오세요. 얍. 큰일났다. 저 버려야겠다. 안되겠다. 곰 또 있어. 야, 이거 뭐 아주 곰판이구만. 곰판이야, 곰판.
Come on! Come on!
여기 뭐가 있는 것처럼 저기도 뭐가 있구나. 아, 사이코 죽이러 가야겠다. 쾌. 그죠? 오케이. 또 곰이야, 야!
Hurry!
아, 이거 진짜 곰에 환장했나, 이 새끼들? 그리즐리 베어? 도대체 언제까지 곰이야, 이거? 이젠 슬슬 환장할 것 같은데?
Oh!
이거 봐, 이거 봐, 막 자살하려고 그러잖아. 아!
Sweet Jesus.
또 곰이라니. 곰은 이게 짱인 것 같아요. 이거 그냥 이 기본 검이 짱인 것 같아. 야, 미친, 잠깐만. 야, 곰인형이랑 야, 곰, 망, 샹, 망, 개똥망. 슈발. 미친. 폭탄 만들어, 그냥. 곰폭탄. 버려, 이거는 그냥. 왜 없지, 이거? 아, 집 안에 있는 건가? 어, 뭐야! 대박. 뭘 본 거지? 공중부양을 해버리네, 이제는 막. 길이 어디지, 이거? 여기도 길 막혀있는데. 뭐야, 아프리카도 200명이나 있어요? 아, 나 돌겠다. 오늘도 많이들 보시네요, 오늘도. 많이들 시청해주셔서 아무튼 감사합니다. 길을 보자. 사이드를 해야 되는데, Get to car lot rooftop. 어쨌든 벗어나려면은 반대로 가면 되겠구나. 자, 여러분, 그 뭐지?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유튜브도 계속해서 게임 영상 올리고 있으니까요. 유튜브 채널도 많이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야 되는데, 젠장 재밌어. 자야 되는데. 지금 2시 8분이죠? 조금만 더 하죠. 오늘도 하고 또 내일도 하고 내일 모레도 있고. 유튜브에 함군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어이, 오늘이 제 생일이에요. 아, 진짜요? 대박. 아, 이런 거 또 생일이라 그러면은 또 그냥 넘어갈 수 없죠? 예. 아프리카 오시면은, 예, 퀵뷰 하나 드리겠습니다. 퀵뷰 30일짜리 하나. 조촐하지만 근데 안 자고 있음. 아, 제가 좋은 건 못 해드리고. 함군님 스킬 트리 뭐예요? 스킬 트리요? 뭐 저 뭐뭐 했냐고 물어보시는 거죠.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저 잘 몰라서 그냥 막 찍고 있거든요. 일단은 인벤토리 막 찍었고, 그 다음에 뭐 스킬 추가되는 거 하나씩 뭐 찍고, 별로 많이 안 찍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간 보고 있습니다. 뭘 찍어야 될지. 나도 quick view 좀. 그 팬닉 하셨잖아요. 그 주지 않을까요? 제가 만약에 팬닉 단 사람한테 그런 거 주면은 욕먹을걸요? 자기 팬한테 막 팬 뺏는다고? 전 아프리카가 무섭습니다. 예. 진짜 무서워요. 농담이 아니라. 개무서워 아프리카. 스킬 슬롯과 PP 슬롯 책 무슨 그래요? 책 슬롯도 있어요? 아, 완전 속 보인다. 그러면은 그 닉네임을 <clears throat> quick view 달라고. 대박. 그러면 그 닉네임을 제가 내일 방송을 켰는데 내일 계시면은 내일 드릴게요. 나도 좀 밀당을 해야겠어. RT랑 LT랑 누르면 탭 바뀌는 그거 스킬창 물어보신 것 같은데요. 이거? 스킬 이거 얘기하시는 거 아닌가 이거? 이거는 그냥 저절로 찍히던데? 제가 찍는 게 아니라 저절로 찍히는 것 같던데요. 이거 PP trial 같은 것도? Attribute만 그냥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책은 그냥 포춘 파이터 이거 아무 신경 안 쓰고 하고 있어요. 이걸로 할게 함군형 저도 주세요. 와, 이 사람들 무슨 quick view를. 내일 오면은 제가 그러면은 확인하고 quick view를 7일짜리 줄게. 7일짜리. 생일이 아니니까. 생일은 30개 주고 닉네임 바꿨다고 quick view 주면은 너무 좀 그렇잖아요. 안 줘도 되는 건데 주는 거잖아, 막말로. 그쵸? 그러니까 그거는 너무 형평성에 어긋나니까 그거는 그렇게. 근데 제 방이 풀방이 안 되기 때문에 quick view가 필요가 없지 않아요? 데드라이징 컨텐츠가 좋긴 좋네요. 데드라이징 재밌죠. 데드라이징 재밌는데 데드라이징을 하면은 또 이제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와, 이거 누구는 뭐 어떻게 하는데 누구는 저렇게 하는데 한 명 정도밖에 안 보여서 다행이긴 한데, 아, 다른 방송을 보기 위한, 아, 광고! 퀵뷰 받아서 역캠방 가야지. 역캠방 새벽에. 다 알아. 형이 이해한다 새끼야. 한참 그럴 때야. 다 알아. 이해해. 퀵뷰, 네, 광고 뚫을 때 좋죠? 예. 주지마, 사기꾼 새끼들. 숨가가 자세히 안 보여. 그건 엄마한테 보여달라 그러면 엄마가 보여줄지도 몰라요. 그런 거는 진짜 웬만한 모르는 여자가 안 보여줄 것 같은 건 엄마한테 얘기하면 엄마가 다 보여줄걸요? 그렇다고 제발 좀 엄마한테 진짜 물어보지 말고요. 물총 버리고. 어떻게 가는 거지? 일로 가나 그냥? 여긴 뭐지? 사이코인데 여기도? 대박.
Let's not do that again.
아, 여기 좋은 거 많이 파는데? 와, 대박. 진짜 좋은 거 판다. SM 팬츠래. SM 팬츠. SM 마스크. 와! 야, 이거 인터넷 방송에서 가장 인기가 많다는 그 영정셋 아닌가요? 영정셋? 플러스 3강? 원래 하나만 끼면은 플러스 5강인데 마이너스 1씩 돼서 토 나와가지고.
누구지?
What the?
진짜 왔더야?
What are you doing in here? You alright? Do you need some help? Oh, shit. It's okay.
와, 저거 마스크!
I'm not gonna hurt you.
마스크 지퍼로 돼 있어. 아, 대박.
Oh.
<laughs>
아,
Just walked in the door and already presenting.
No reason to get too excited.
Why don't you
저 <laughs>
go over there and lick that lollipop for me?
물 먹다가 책상에 뿜었어 지금. 아이씨,
Hey, man, I'm not licking anything of yours.
걸레로 좀 닦아야겠다.
Maybe a little pole dancing.
Sorry, dude. Really not in the mood.
Oh, you will be.
누가 사이코야 이거?
Door does not open again until you start being a little bit more obedient.
누가 사이코야 도대체? 들어올 땐 맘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지.
If you don't listen to me, then I'm going to be one angry daddy.
내 얘기를 듣고 싶지 않아? 그러면 그렇다면 내가 화가 날 텐데 이 오빠가! 와하! 아, 아이씨. 대박.
Oh, now, why don't you try taking some of my suggestions? Maybe you'll find me a little more cooperative.
대박이다. 거인이다, 거인.
I think we should just calm down, man.
You.
아! 야, 미친! 와!